믿어 거듭났지만 자기가 죄를 끊으며 의롭게 행하려다가 실패한 걸 말합니다. 여기서는 뭐 하나가 또 추가됐죠. 예, 의를 행하려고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 이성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 거다. 우리 안에 두 개의 세계가 공존하는 걸 경험하는 단계를 말해요. 낮에는 국군, 밤에는 인민군이에요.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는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모습들. 이게 육신, 중급 육신의 사람의 특징이에요. 음. 그러니까 교회에 올 때는 천사고 세상에 나온 마귀 같은 짓을 하는, 자기가 봐도 참 괴로운 그런 이게 삶을 사는 거거든요. 하급 육신에 벗어나게 되면 저런 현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급 육신일 땐 그래도 이렇게 편했는데 중급 육신이 된 게 더 괴롭냐? 예, 더 괴로우신 거예요. 하급 육신일 때는 완전히 육신의 주도권을 빼앗겨서 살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그냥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편안한 것처럼 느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내 안에서 이 속사람 안에서 하나님의 법과 이 죄와 사망의 법, 새 사람과 옛사람, 육신과 그 영이 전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때는 어때요? 영이 이기고 어떤 때는 육신이 이기고 어떤 때는 옛사람이 이기고 어떤 사람은 새 사람이 이기는, 이게 번갈아 가는데 심한 사람은 그게 하루에도 몇 번씩 충돌을 해요. 근데 대부분 사람은 인터벌이 길어요. 주일날 와서 나한테 은혜 받았다가 가가지고 평일날은 육, 그야말로 육신으로 살다가 어, 이제 그러는 거거든요. 어떤 사람은 부흥회 때 은혜 받고 나중에 육신으로 살다가 자 성탄절 무렵에 다 은혜를 받아가고 다시 돌아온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참 다양하지만 중요한 거는 뭐냐, 어, 영적으로 한마디로 일진일퇴의 그런 공방전이 이루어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이제 이런 사람의 특징이 뭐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믿음의 의와 자기가 행한 의가 공존을 하는 거예요. 예. 자, 자기가 죄를 회개하죠. 여기서 항상 뭐가 있어요? 자기가요. 자기가 의를 행해요. 자기가 죄를 지을 때마다 회개하고 이제 의를 행하려고 열심히 기도도 하고 노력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름대로 금식도 하고 여러분 교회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고 남도 도와주고 그러다 보면 사람이 좀 깨끗해져요. 이 하급 육신과는 완전히 차별된 삶이 나타나잖아요. 그래도 꼬박꼬박 교회 다니니까 기도도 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그래서 사람이 믿음 안에서 이제 변화돼요. 근데 문제는 믿음 안에서 변화된 것을 자기가 탈취를 해요. 자기 의로. 오늘 주님이 그 이야기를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바리새인 그러면 바리새인을 비난을 하잖아요. 근데 바리새인이 십일조 한 것 자기 힘으로 했겠어요? 하나님 은혜로 했겠어요? 하나님 은혜로 했어요. 예. 바리새인이 나름대로 기도 많이 하는 거, 어? 그것도 하나님 은혜로 된 거예요. 근데 어느 날 몽땅 그것을 누구 것으로 도장을 찍어버려요? 내 것으로 도장을 딱 찍는 거야. 근데 이미 기도하는 습관이 들었잖아요. 십일조 하는 습관도 들었잖아요. 그리고 성경 공부하는 것도 습관이 다 들었어요. 근데 그게 그다음부터는 내 거야 이제. 그게 자기 의의 본질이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게. 어. 하나님 은혜로 준 건데 그 은혜를 자기 것으로 도장 찍어버린 거야 이제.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게 어디 있냐 이거지. 줬는데 주님이 빼앗긴 거예요, 공로를. 당신이 영광을 받고 찬양을 받아야 되는데 이거 그 줘버렸던 사람이 자기 거라고 이름을 써버리니까 하나님의 의는 어디로 가고 인간의 의가 드러나게 되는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아, 그렇구나 이게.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의와 자기 의 구분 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줬는데 마지막 명패를 내 이름을 달아버리면 자기 의가 되는 겁니다. 예. 그것이 참 중요해요. 심지어 내가 죄를 졌잖아요. 내가 죄를 졌어요. 근데 회개를 하잖아요. 죄는 내가 졌는데 회개를 해버리면 이게 뭐가 돼요? 하나님의 의가 나한테 와버려요, 이게. 안 그렇습니까? 분명히 내가 죄를 졌단 말이야. 이 죽일 놈이야. 어? 지옥에도 한 천 번 들어가야 돼. 근데 그 사람이 잘못해서 싹싹 빌고 회개를 했더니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면서 하나님이 했다고 하나님의 의를 주셔. 그거를 내가 마지막 소유를 딱 하면 이거 뭐예요? 누구의 의요? 하나님의 의가 되는 거예요. 분명히 그 전까지 그 사람이 죄를 졌잖아. 그래서 마지막이 누구 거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에. 죄를 졌더라도 회개해서 예수의 피를 의지하니까 하나님 의가 내 것이 됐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변화되고 의롭게 됐는데, 그거를 마지막 도장 찍어서 내 거라고 이름을 도용을 딱 하는 순간 내 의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면 누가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오겠어요? 주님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너? 어? 그래, 그러면 이제부터는 내가 너한테 은혜 끊겠어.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죄를 회개하고 자기 의를 이제 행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왜냐? 하나님이 그동안 은혜로 자기가 변화된 거, 자기가 거룩게 된 거, 거기에 이제 맛을 들여서 자기가 도장을 찍어놓고 이제부터는 어때요? 자기가 더 뻔질나려고. 이제 그때부터는 자기 이름 내려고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믿음으로 십일조 했는데 이제는 자기 이름 내려고 십일조 하고, 옛날에는 뭐냐, 정말 은혜 받기 위해서 새벽 기도했는데 이제부터는 어때요? 어? 확실하게 인정받으려고 자기가 이제 새벽 기도하는, 한마디로 자기 의를 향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예.
이제 그런 단계에 넘어서게 되면 또 어떤 단계가 있겠어요? 그래도 사람이 죄를 졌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나름대로 그 죄를 미워해요. 어. 그러면서 나름대로 또 자기 의에 열심히 다는 겁니다. 예, 성령을 따라서 그가 죄를 미워하게 되고, 그리고 또 나름대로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려고 하지만 삶의 주도권을 여전히 뭐예요? 주님한테 드린 게 아니에요. 내가 한 거예요. 어. 이게 마지막 어때요? 내가 죄를 한마디로 미워하는 것이 되고 내가 아, 의를 행하는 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 마지막 주도권이 누구한테 있느냐예요. 이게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예. 시작이 누구고 마지막이 누구냐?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예요. 시작과 끝이고 처음과 나중이에요. 예. 성령의 인도를 따라 시작을 해야 되고 마지막 성령의 인도를 따라 끝마칠 때 하나님의 의라고 그러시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사람의 특징이 뭐겠어요? 나름대로 죄를 미워한다니까요. 의를 행해요. 그러나 그 의도가 뭐예요? 예. 자기를 드러내기 위한 거고 자기를 이제 나름대로 세우기 위한 과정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열심을 낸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하는 이야기 있어요. 한국 교회를 배려놓은 사람이 누구냐? 열심히 교회에 봉사하는 권사님, 장로님이 배려놨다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바로 저런 사람이에요. 자기를 세우기 위해서 죄를 싸우고 자기를 세우기 위해서 열심히 의에 열심인 사람들. 이제는 어느 단계가 되냐? 그 다음 단계가 되면 어때요? 이제 자기가 죄와 싸우는 전사가 되고 자기 안에 의가 쌓이게 됩니다. 이제 이 단계가 되면 어때요? 누가 자기 잘못하면 벌컥해서 못 참아요. 그러나 면전에서 화내지 않아요. 왜? 그만큼 그 사람 훈련이 돼 있어요. 그 대신 거의 뒤끝이 장렬하죠. 어, 장로 예를 들면 선거 때 어, 예를 들면 사람들이 이야기해서 저 안수 집사 절대로 표 주지 마. 또 권사 선거 때 저 권사 안 돼. 그런 식으로 보복하는 식이 되는 거예요. 이제. 왜? 자기 의에 도전을 했거든요. 어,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 참 많아요. 아, 저 사람 총회장 할 때 절대로 안 돼. 그래서 온갖 사람들 동원해서 자기 보복하는 거야. 어. 여러분, 하나님의 의와 자기 의의 차이는 뭐겠어요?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행하신 거예요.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원수 질 일이 없어. 적이 질 일이 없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정말 죄 일을 하겠다. 그게 합당하다면 그건 도와주는 거야. 어. 심지어 나를 비난한 사람이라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제가 그런 이야기 했죠. 어. 장신대 어, 임모이계 총장을 끌어내렸는데 우리가 같이 일했던 교수님이 계셔. 어. 왜냐하면 한 사 년에 걸쳐 장신대에서 동성애 인권 세미나라든지 강사들 불러서 했기 때문에 임모이게 총장을 끌어내렸는데, 그런데 이제 후임 총장이 좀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었어. 어. 아, 명성교회 셋은 목숨 걸고 반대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저기 의회 투사잖아요. 나하고 같이 이제 이 후임 총장 어, 임명한 거 막는 운동을 하자는데 내가 딱 기자회견 한 번 하고 그만둬버렸어요. 아, 그랬더니 이분이 그냥 동네 방네 그냥 고영석 목사 변절했다고 그냥 소문을 내버려가지고 직접 내가 세 통을 전화받았어. 고영석 목사님 변절했다면서요. 근데요, 그분하고 같이 지금 총회 포괄적 차별금지법 동성애 대책위원회 전문인으로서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음. 옛날 감정 하나도 없어요. 아, 그분이 그렇게 한다는데 어떻게, 그분의 인생관이 그렇게 돼 있는데. 아. 근데 나는 그분과 같이 어, 우리 통합측 반동성애 운동해야 되니까. 아, 그렇게 되더라고. 처음에는 나도 좀 속상했지. 화도 나고. 근데 어느 사이에 사라져 버렸어요. 어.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자기가 있게 되면 자기가 한 업적에 대해서 대우를 받아야 되고요. 그리고 자기 죄는 어찌든지 자기가 한마디로 말해서 숨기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성령을 따라서 의롭게 한 거를 자기 의로 쌓아가는 거예요. 이게 비극입니다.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중급 어, 육신이 꼭 통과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다 저기 보세요. 다 자기죠. 예. 자기가 완전히 폭탄을 맞아서 깨져버려야 돼요. 십자가에 못 박여야 돼요. 예. 내가 어린아이들 청소년들하고 양육을 하다 보면 내 앞에서 막, 막 어린아이들 청소년들이 뭐라고 이야기해? 보니까 다 자기야. 자기가 공부하고 자기가 거룩하고 자기가 진실하고 자기가 큐티하고 자기가 아 어느 날 때 되면 쓰나미처럼 다 무너져가지고 이제는 자기 멋대로 살겠구나. 여러분 큐티도 자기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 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여러분 기도도 성령을 따라 기도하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자기가 하는 기도는 바빠지면 안 합니다.
바빠지면 안 해요. 자기가 하는 헌금, 가정 형편이 어려우면 안 합니다. 자기가 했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힘들으니까 안 하죠. 당연히. 자기가 하던 공부요, 기분 내키면 안 해버려요. 왜? 내가 기분 좋아서 공부를 했는데 자기가 했잖아요. 지금 자기가 기분이 나쁘잖아요. 뭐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성령이 하게 하는 거는요, 꾸역꾸역 합니다, 여러분. 예. 이게 여러분 중급 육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탈피해야 되는 겁니다. 무엇을 하더라도 여러분이 정말 자기가 하는 건가, 성령에 이끌려서 그게 하나님 뜻이니까 내가 순종해서 하는 건가 잘 구분하셔야 돼요. 예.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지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이 말씀이면 나는 모든 문제가 해결된 줄 알았는데 오늘 설교를 하려고 이 설교단에 딱 올라올 때 주님이 그 이야기 하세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믿어져도 그게 끝이 아니래요. 잘 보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죠, 이제. 그런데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누가 살죠? 그리스도가 사시죠? 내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수도에 안착을 하느냐, 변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진다는 거야. 아, 그렇구나. 왜? 중급 육신이 나중에 고급 육신이 되거든요. 음. 저 말씀이 우리 안에 육화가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는 신령한 자가 돼야 되잖아요. 성화된 자가 돼야 되잖아요. 내가 정말 이기는 자가 돼야 돼. 그러질 않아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셔도 어때요? 그리스도가 어디서 사시면? 변두리에 살고 있으면 얼마든지 타락할 수가 있어요. 왜? 주도권을 내가 중앙에 쥐고 있잖아요. 어느 날 주님이 말씀하시면 주님을 발로 차본 거야. 쫓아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안에 주님이 사시되 어디에 계셔야 돼, 당신이? 네, 수도에 계셔야 돼요. 마음의 왕좌에 계셔가지고 당신이 나한테 명령을 내려야 돼요. 나는 하인이 돼야 돼요. 이게 명확해야 돼야 돼요. 네, 그러지 않으면 고급 육신이 됩니다. 아, 그렇잖아요. 음. 오늘 주님이 저에게도 은혜를 주셨어요. 나는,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주님이 사시면 다 끝난 줄 알았어요. 근데 아무래도 그 말씀이 내한테 와도 나중에 보니까 내가 주인 노릇을 할 때가 너무 많더라고. 이게 뭐야 이게 했더니 사시더라도 변두리에 사시면 안 돼요. 내가 변두리에 살고 주님이 왕궁에 사셔야 됩니다. 이게. 그래야만 고급 육신을 여러분이 떨쳐버리고 정말 이기는 자가 되는 겁니다. 아멘입니까?